Yo, 하나, 창조주 하나님, 둘, 구원자 예수님, 셋, 우리와 함께 계시는 진리의 성령님, 히즈쇼 count start, yeah. 10, 9, 8, 7, 6, 5, 4, 3, 2, 1, Hi ho!
두근두근 하나님께 마음을 뿅뿅뿅뿅 드릴 준비가 되었다면 같이 하이호! 그동안 무슨 생각했니? 와, 와, 하! 글로리아는 말이지. 제일 많이 하는 생각은 바로바로 우리 사랑하는 하나님이라고 자신있게 말하지 못해. 아, 글로리아는 말이지. 제일 많이 하는 생각은 재밌는 게 너무 좋아. 그리고 친구들이 너무 좋지. 친구들과 같이 게임을 한다든지, 친구들과 같이 놀러를 간다든지, 친구들과 맛있는 걸 먹는다든지, 친구들과 함께 하는 그 어떤 것이라도 글로리아는 너무 좋아. 친구들은 어떤 게 제일 좋아? 사람은 제일 좋아하는 것을 제일 많이 생각하게 되어 있거든. 바벨탑 사람들은 마음을 무엇에 뺏겼지? 오호, 친구들 바벨탑 이야기 들었구나. 바벨탑에도 많은 사람들이 참여했지. 그 사람들이 마음을 뺏겼던 거는 자기 자신에 대한 자랑이었어. 내가 잘한다는 것을 알리고 싶었던 거야. 난 디자인을 잘하지. 거기에 내 기술을 살리면 사람들이 칭찬하겠지. 그렇다면 박수 받을 일이고 정말 훌륭하다고 생각하게 된 거야. 슬픈 일이지. 마음의 중심에는 우리의 마음속엔 누가 있지? 바로 예수님이야. 우리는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살고 있지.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고 그리고 그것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이야. 왜 중요하냐고? 우리가 하나님으로 인해서 구원을 받았잖아. 예수님밖에 우리를 구원해 줄 수 있는 분이 없다고. 세상의 모든 자랑은 정말 쓸모없다고. 그것을 우린 잊지 말아야 돼. 오늘은 우와, 글로리아가 고민하는 와중에도 하는 것은 만들기 시간! 글로리아는 고민이 너무 많아. 그 고민의 이유는 바로 이곳에 있지. 바로바로 이거야. 그 고민은 바로바로 일단 뜯어보자. 뜯어야 될 게 너무 많아.
하지만 우리는 뜯는다는 거. 자, 두 번째 뜯기. 뜯기. 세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1, 2, 3.
다음 몸판을 이렇게 접어주는 거야. 그리고 이 교회 풀칠 이거는 앞으로 뿅. 그 다음에 한 번 더 앞으로 접어준다. 본판 완성! 자, 그럼 이 본판에 먼저 천국문을 붙여볼 건데 문을 바깥쪽으로 접어주고 그리고 바깥쪽으로 접어주는 거야. 그랬다면 이 문 안쪽에 이렇게 자물쇠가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이 두 곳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야 되는데 여기다가 붙이면 더 빠르겠지?
좋았어. 하나, 둘.
자, 천국문을 붙여볼게. 천국문을 붙인다. 좋았어, 천국문 완성! 천국문이 완성되었을 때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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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우뚱하긴 한데 친구들은 더 잘하니까 여기 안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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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자물쇠를 채워주는 거야. 그런 다음에 교회에다가 우리 예수님을 이렇게 붙여보자. 짜잔! 예수님을 붙였지! 예수님을 붙였지. 우리 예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우리는 교회를 가지. 우리 하이호 교회에 온 친구들 환영해. 우리 하이호 교회 가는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교회를 갈 텐데, 오, 글로리아의 고민이 여기서 이제 시작이야. 아, 예배를 드리러 가자니까 너무 많은 것들이 나를 유혹하는 거 있지. 아, 너무 어려워. 그 첫 번째 유혹을 소개하도록 하겠어. 우리 친구들은 이것을 뒤집어 보는 거야. 그랬을 때 1이라는 숫자를 찾아봐. 1이라는 숫자를 바로바로 붙여보자.
첫 번째 유혹은 바로 이거야.
따라따라단딴 따라라라란딴 나는 예배드리러 교회로 가는 중이지. 하! 이럴 수가. 오늘 잊고 있었는데 TV에서 재미있는 히즈쇼 하는 시간이잖아. 아, 이런, 난 예배드리러 가야 되는데 어떡하지? 글로리아는 고민이야. 하지만 나는 예배드리러 갈 거야.
뚜루루루룬 뚠. 다시 다시 예배드리러 출동.
오, 이런, 두 번째 고민이야. 바로 그 두 번째 고민은 2라는 숫자를 한번 붙여보자.
바로바로 나의 고민은 이거야.
야, 일요일에는 안 되지. 아, 나도 에버랜드 가고 싶은데 너는 다른 날 가면 안 돼? 이씨, 왜 나는 예배 드리러 가야 되는데 친구들은 에버랜드를 일요일에 간다는 거야. 글로리아는 너무 고민이다. 너희는 어떻게 할 거야? 하지만 글로리아는 예배를 드리러 갈 거지롱. 다시
따라라라란 딴 따라라라란 딴. 글로리아는 즐거운 예배를 드리러 갈 거야.
오, 이런 또다시 고민이 시작되었어. 그 세 번째 유혹은 유후! 게임기잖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핸드폰 게임이랑 오, 오락기, 그리고 아, 친구들과 같이 함께 노는 게임기. 아, 나는 게임을 한 판으로 끝낼 수 없다. 두 판을 하겠다. 하지만 난 이 마음을 접고 다시 예배하러 갈 거야. 글로리아는 예배하러 출동.
따라라라란 딴 따라라라란 따라라라란 딴 따란.
우와, 진짜 맛있겠다. 그러고 보니까 배도 고픈 것 같고, 저거 먹으면은 진짜 맛있겠다.
맛있는 핫도그 그리고 캔디, 아, 과자까지, 아이스크림도 먹고 싶다. 솔직히 너무 덥잖아.
아, 하지만 이거는 헌금인데, 어우, 글로리아 어떡하면 좋을까? <coughs>
좋아.
나는 하나님의 자녀니까 나는 이 돈을 헌금하겠어. Come down, come down. 그래, 교회로 가는 거야.
두두두두두. 이게 뭐야?
우와, 이게 뭐야? 언제 생겼지? 저기 없었는데? 오, 회전목마? 되게 재밌어 보이는데. 오, 근데 줄이 너무 길어. 저걸 줄을 섰다가는 예배를 드리러 가지 못할 거야. 아, 하지만, 하지만, 하지만 하나님이 날 기다리고 계시니까 나는
나는 교회를 갈 거야. 바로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힘을 내는 거야. 하나님은 날 기다리고 계시니까.
정말 교회에 오기까지 글로리아는 얼마나 많은 고민을 했는지 몰라. 왜냐면 너무너무 어려운 어려운 재밌는 것들이 많이 있었거든. 그만큼이나 우리가 천국에 가기는 너무너무 어려워. 하지만 그것들을 우리가 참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가 있지. 우리 천국으로 가기 위해 우리 다 같이 파이팅! 하나님께 마음을 뿅뿅뿅뿅 드리기 전에 뺏길 뻔했지만 하지만 오늘도 우리는 마음을 지켰지. 그럼 다음 주에 만나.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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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재밌는 말씀암송 누가 누가 잘하나 리타쌤을 따라해봐. 오늘 외울 말씀은
1, 2, 3, 4.
창세기 11장 1절.
창세기 아이고.
창세기 11장 1절. 다같이 따라해야지. 창세기 11장 1절. 창세기 11장 1절. 창세기 11장 1절. 창세기 11장 1절.
온 땅에
온 땅에
언어가 하나요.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말이 하나였더라.
창세기 11장 1절.
창세기 11장 1절. 온 땅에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온 땅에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온 땅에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온 땅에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온 땅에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온 땅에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온 땅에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온 땅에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할렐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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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 할렐루야 할렐루 할렐루
할렐루
할렐루 할렐루야.
다 외웠다.